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크립토 정보 시간입니다. 인터넷 컴퓨터 아이씨피는 어떤 코인이며 인터넷 컴퓨터 아이씨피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최근 급등하는 이유가 뭔가? 오늘은 인터넷 컴퓨터 아이씨피를 한 번에 끝내드립니다. ICP 완전 정리, 웹을 블록체인에 올린다. 사이클, 체인키, NNS 한 번에, 그리고 오늘 급등의 진짜 이유 세 가지 시작합니다. 먼저 한눈 요약, 아이씨피는 독립 메인넷, 즉 엘원입니다. 보통 블록체인은 smart contract라고 부르지만 아이씨피는 캐니스터라는 고성능 모듈로 앱이 돌아갑니다. 수수료는 아이씨피를 태워서 만든 사이클로 지불합니다. 네트워크 운영과 업그레이드는 NNS, 네트워크 신경계라는 온체인 거버넌스가 맡고 아이씨피를 일정 기간 잠가서 만든 뉴런으로 투표하면 보상을 받습니다. 체인키라는 암호 기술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직접 연결해 ckBTC, 씨케이이티에이치를 다룹니다. 별도 브리지 토큰이 아니라 네이티브에 가깝게 연동합니다. 최근 움직임이 커진 이유는 세 가지. 첫째, AI on-chain 실행과 에이전트 이슈. 둘째, ckBTC, 씨케이이티에이치 확장 같은 체인 간 직접 연동 소식. 셋째, 개발 도구와 생태계 업데이트가 겹치며 관심이 확대된 점. 정리하면 강점은 저렴한 사이클 수수료, 체인키 기반 multi-chain 연계, on-chain 거버넌스의 장기성. 약점은 이브이엠이 아니라 모토코러스트 중심이라 개발자 진입 허들이 있고 지표가 기대에 못 미치면 가격 탄력이 약해진다는 점. 투자 한 줄 평, 웹을 on-chain으로라는 큰 비전을 가진 성장형 엘원이고 실사용 지표가 동반될 때 재평가 여지가 커집니다. 반대로 지표가 부진하면 테마성 변동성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핵심을 쉬운 말로 설명식으로만 이어갑니다. 아이씨피의 정체, 아이씨피는 인터넷의 서버를 블록체인 위로 끌어올리자는 프로젝트입니다. 일반 체인은 코드만 올리고 데이터 이미지는 외부 저장소를 쓰는 경우가 많지만 아이씨피는 앱 로직과 데이터 호스팅을 캐니스터에 담아 on-chain에 최대한 얹는 구조를 목표로 합니다. 캐니스터는 일종의 컨테이너형 smart contract, 요청을 받고 응답을 보내며 상태를 저장하고 웹서비스처럼 작동합니다. 수수료는 아이씨피를 사이클로 바꿔 쓰는데 바꾸는 순간 아이씨피가 소각됩니다. 즉, 사용량이 늘면 소각도 같이 늘어나는 구조, 이것이 장기적으로 토큰 경제에 긍정적인 압력을 줄 수 있습니다. 거버넌스 구조, 엔엔에스는 아이씨피의 중앙관제실 같은 on-chain 두뇌, 업그레이드, 파라미터, 노드 배치, 보상 등을 표로 결정합니다. 사용자는 아이씨피를 일정 기간 잠가 뉴런을 만들고 투표에 참여하면 보상을 받습니다. 잠금 기간이 길수록 가중치가 커지는 설계, 여기까지가 운영의 뼈대입니다. 체인키 설명. 체인키는 외부 체인과 직접 대화하는 기술, 예를 들어 씨케이비티씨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와 연결된 ICP 자산으로 별도 브리지 토큰이 아니라 체인키 서명이 비트코인 쪽에서 유효하게 받아들여지는 구조를 지향합니다. 장점은 브리지 리스크를 낮추고 결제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이 씨케이이티에이치와 함께 multi-chain 활용도를 올립니다. 개발 스택. 아이씨피는 모토코라는 전용 언어와 러스트 WebAssembly 기반 도구를 씁니다. 솔리디티 그대로는 아닙니다. 이브이엠과 일대일 호환이 아니므로 기존 이더리움 개발자가 바로 복붙하긴 어렵습니다. 대신 아이씨피는 웹서비스급 앱을 직접 구동하는 방향으로 설계를 밀고 있어 차별화 포인트가 명확합니다. 성능과 수수료. 감각, 사용자는 아이씨피를 사이클로 변환해 충전하듯 쓰고 캐니스터가 요청을 처리할 때 사이클이 차감됩니다. 체감 수수료는 낮게 설계되어 있고 사용량이 많아질수록 사이클 소모가 증가, 곧 ICP 소각이 늘어나는 선순환을 기대합니다. 오늘 급등을 체크하는 방법. 첫째, 테마 뉴스, AI 실행, 에이전트, 대형 onboarding, 거버넌스 호재가 있는지 공식 채널과 미디어에서 확인. 둘째, on-chain 지표 사이클 소모량 급증, canister 증가, 씨케이비티씨, 씨케이이티에이치 이용량 변화가 대시보드에서 튀었는지 확인. 셋째, 거래소 변수, 원화마켓 거래량 급증, 해외 파생 펀딩비 과열, 대규모 청산이 있었는지 점검. 넷째, 이벤트 캘린더, 업그레이드, 개발자 행사, 그랜트 발표, 입출금 재개 공지 같은 이벤트가 겹쳤는지 확인. 이 네 가지를 보고 뉴스 중심 탄력인지 실제 사용 증가인지를 가려냅니다. 토크노믹스 감각, 총 공급과 유통은 시점마다 달라지므로 공식 대시보드를 확인. 중요한 건 구조, 아이씨피를 사이클로 바꾸면 소각, 거버넌스 보상으로 공급, 생태계 인센티브로 지출, 수요는 canister 운영과 체인키 서비스, 공급은 보상과 금고 지출, 소각은 사용량, 이 세 축의 균형을 주간 단위로 봅니다. staking 유사 구조는 뉴런 잠금과 투표 보상, 기간이 길수록 보상 가중치가 커지는 방식. 기술 안정성, 아이씨피는 subnet이라는 묶음으로 노드를 구성해 확장합니다. 보안과 업그레이드는 엔엔에스가 조정합니다. 외부 브리지 대신 체인키를 써서 보안면을 강화하려 노력합니다. 다만 사용자 보안, 피싱, 사칭 링크는 여전히 개인 리스크이니 지갑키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생태계 traction을 볼 때는 네 가지를 기억, canister 수, 일일 transaction 사이클 소모량, 씨케이비티씨, 씨케이이티에이치 지표, 여기에 활성 지갑 변화까지 합치면 다섯 가지. 이 값들이 상장 뉴스가 끝난 뒤에도 유지 확장되는지 확인해야 지속 가능한 상승을 말할 수 있습니다. 경쟁 구도, 직접 경쟁은 솔라나, 에벌랜치, 니어 같은 고성능 엘원, 간접 경쟁은 이더리움, 엘투 군단. 아이씨피의 차별점은 on-chain 웹호스팅 지향, 체인키 native 연동, 사이클 기반 저비용, 즉 앱을 통째로 올린다는 전략, 유동성은 다중상장으로 현물은 양호한 편. 다만 파생시장이 과열되면 펀딩비와 강제 청산으로 변동성이 커지니 주의, 규제 리스크는 public 엘원. 공통범주, 거래소의 입출금, 유의 종목, 상장 유지 공지를 수시 확인, red flag 세 가지. 첫째, on-chain 지표 둔화, 사이클 소모와 canister 증가세가 꺾이면 경계. 둘째, 개발자 유입 약화, 문서, 에스디케이 업데이트가 느려지고 해커톤, grant 참여가 줄면 경고. 셋째, 테마 과열, 에이아이와 연동 키워드로 단기간 스파이크가 나오고 곧바로 반납하는 패턴이면 보수적으로 대응. 로드맵 포인트, 체인키 확장, 성능 최적화, 개발 도구와 언어 경험 개선, 거버넌스 고도화, 에이아이 on-chain 사례 발굴. 가격은 뉴스와 지표의 함수, 테마 뉴스가 나오면 당일 변동성이 커지고 order book이 얕은 구간에서 스파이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진입은 분할이 기본. 이천이십오 시나리오, 낙관 시나리오, canister와 사이클 소모가 눈에 띄게 증가, 씨케이비티씨, 씨케이이티에이치 실사용이 결제와 디파이에서 실제 트래픽을 만든다. 에이아이 on-chain reference 서비스가 히트, 그 결과 소각 확대 수요 증가가 동시에 일어나는 그림. 기준 시나리오, 지표는 완만 우상향, 경쟁은 치열, 가격은 시장 사이클의 동조. 보수 시나리오, 지표 정체, 개발자 유입 약화, 정책 악재나 거래소 이슈가 겹치며 박스권과 저점 재테스트. 초보자용 체크리스트. 첫째, 대시보드에서 사이클 소모, canister 수, 씨케이비티씨, 씨케이이티에이치 지표를 주간으로 기록. 둘째, NNS 거버넌스 제한의 핵심 키워드, 수수료, 업그레이드, grant 예산을 확인. 셋째, 개발자 신호, 문서 업데이트와 샘플 앱 출시, 해커톤 발표를 살펴 실제 builder가 늘어나는지 체크. 넷째, 뉴스의 유효기간, 단발 소식인지 분기 단위의 흐름인지 구분. 다섯째, 리스크 관리, 분할 진입, 분할 청산, 숫자 손절, 진입 전에 가격과 손절가를 적고 감정을 배제. 단타 스윙 팁, 모멘텀 추종은 호재 뉴스, 거래량 폭증, 중요한 저항 돌파가 동시에 나올 때만 소액 진입, 돌파선 아래로 내려오면 기계적으로 손절, 조정 매수는 근본 악재가 아닌 과열 해소 구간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눌림의 과거 지지대 근처 분할 접근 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반등만 노리고 나오는 단기 이벤트 회피는 업그레이드, 입출금 재개, 그랜트 발표 같은 큰 이벤트 전후에는 변동성이 극대화되므로 초보라면 관망. 공통 원칙은 레버리지는 위험, 초보는 비권장, 한 번의 손실이 계좌의 일, 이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포지션 크기를 조절, 거래소 접근, 국내는 업비트 빗썸의 아이씨피 원화마켓이 있고 입출금 네트워크와 점검유예 공지를 반드시 확인, 해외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오케이엑스, 크라켄 등 메이저가 다수, 현물 중심이 안전, 레버리지는 숙련자 한정. 오늘 급등의 해석. 첫째, 에이아이 관련 발표나 파트너십이 있었는지, 둘째, 사이클 소모와 캐니스터 씨케이 자산 지표가 실제로 튀었는지, 셋째, 원화 거래량이 비정상적으로 치솟았는지와 해외 파생 펀딩비가 양극단으로 치우쳤는지, 넷째, 입출금 재개, 그랜트 집행, 업그레이드 완료 같은 촉매가 겹쳤는지. 네 가지가 동시에 맞아떨어지면 이벤트가 아니라 구조 변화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투자 가치 정리. 아이씨피의 매력은 앱을 통째로 on-chain으로라는 방향성과 사용이 늘면 소각이 느는 사이클 구조, 그리고 체인키로 비티씨, 이티에이치를 네이티브에 가깝게 연결하는 확장성, 또한 엔엔에스로 업그레이드와 보상이 on-chain에서 굴러간다는 투명성. 반면 주의할 점은 이브이엠 비호환 중심 스택이라 개발자 유입 속도가 시장 분위기에 민감하다는 점, 지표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내러티브가 빠르게 식을 수 있다는 점, multichain 연동과 업그레이드에서 사용자 보안 이슈가 상시로 존재한다는 점. 최종 점검표, 지표는 대시보드, 거버넌스는 엔엔에스, 개발자 신호는 문서와 해커톤, 뉴스는 에이아이와 체인키, 리스크 관리는 분할, 분할, 숫자 손절, 이 다섯 줄만 기억하면 됩니다. 마지막 결론, 한 줄 평, 아이씨피는 웹을 on-chain으로라는 뚜렷한 비전을 가진 플랫폼형 엘원, 체인키로 multichain 자산을 품고 사이클 소각으로 사용량을 토큰 경제와 연결하며 엔엔에스로 거버넌스를 투명하게 굴립니다. 당신이 볼 것은 가격이 아니라 지표, 캐니스터 사이클, 씨케이 자산, 활성 사용자의 우상향, 그리고 거버넌스의 일관된 실행, 이 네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가 진짜입니다.
단타로 접근한다면 뉴스와 지표가 동시에 맞을 때만 소액, 돌파선 아래는 기계적 손절, 큰 이벤트 전후는 관망, 장기로 접근한다면 포트폴리오의 일부만 주간 단위로 지표를 기록하며 테마가 아니라 사용량의 베팅. 오늘 영상과 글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ICP 대시보드를 함께 보면서 지표 읽는 법을 십 분 컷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리서치에서 또 만나요. 가격이 아니라 기본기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머니픽 코리아 굿뉴스 지엔티브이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투자자 여러분의 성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